아, 진짜 또 늦었어, 또 늦었어. 아, 엄마한테 깨워주지, 진짜. 아, 진짜 이게 또 뭐야. 아, 짜증나. 세이프. 아, 씨.
아웃.
아, 씨. 삼십 초만 더 빨리 나왔어도.
오늘 우리 반에 새 친구가 전학을 왔다.
예뻐요?
하지마. 그만 좀 해. 어, 완전.
안녕하세요. 지성현입니다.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네! 우리 시연이 새 친구가 많이 반가운가 보구나. <laughs> 아, 반장, 반티값 다 걷었어?
소연이 빼고 다 냈습니다.
아, 이소연 또 안 나왔네. 소연이 연락 안 되지?
전화를 받지 않습니다, 선생님.
안녕. 난 정시연. 친하게 지내자.
뭐야 얘 재수없이.
학교 뭐 궁금한 거 없어? 궁금한 거 있으면 나한테 물어봐.
저기.
어? 왜? 내 번호 알려줄까?
나 수업 준비 좀 하고 싶은데.
어? 드럼 치나 봐?
어떡하냐? 우리 학교엔 밴드부 없는데.
있어. 밴드부 있어. 우리 밴드부야.
그래, 밴드. 뭐?
우리 드럼은 없는데. 우리 밴드부 들어와.
합주한 날이 있을 거 아니야. 연습실도 그렇고.
아, 어. 다음 주 금요일. 장소는 홍대야. 아마.
야, 정신 차려.
윤희야, 나 진짜 사랑에 빠진 것 같아.
하, 이런 생각 없이 사는 년을 봤나. 너 할 줄 아는 거 있어?
기타.
너 기타 칠 줄 알아?
어? 아니, 뭐 칠 줄 안다기보단 그냥 쳐봤다 이거지.
와, 진짜 정신 나간 년.
너가 건반 치면 될 것 같아. 내가 기타는 어떻게든 해볼게.
그럼 나머지는? 드럼은 걔가 친다 치고 베이스 기타도 있어야 되고 보컬도 있어야 되잖아.
구하면 되지.
커피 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아, 안 돼. 난 못해. 가자.
야, 어딜 가?
이소연이잖아. 소연이 쟤 완전 문제아에 학교도 안 나온 날라리잖아.
얼씨구, 그러는 너도 문제아거든요. 생각 없이 사는 문제야?
야, 쟤 애들 패고 다닌다는 소문도 있어.
그게 무슨 상관이야? 완전 음악 천재야.
네, 어서.
아, 안녕.
정시훈, 여기 왜 왔냐?
어? 아, 아니.
주문해, 주문해.
어, 어, 어. 아이스티 하나랑 아이스 초코 하나.
계산해야지.
어.
할 말 있어?
하, 이러다 학교 청소는 내가 다 하겠네.
그대 그 밤의 작은 불빛 외로움 없는 욕심에 눈물을 삼킨 날도 많았소.
어? 뭐지? 누구지?
우리의 사랑이 시작되고 그대 손 마주 잡고.